인수위 보겠습니다.
아, 어제 전 정권에서 못 봤던 국민인수위라는 게 출범을 했어요.
네, 오십 일간 국민들에게 온오프라인으로 정책 제안을 받는다고 하죠.
예.
어, 국민들의 국정 참여 모습은 일단 보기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흐름과 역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요?
바로 감사원입니다.
감사원이요?
대통령이 사대강 감사라고 했고요. 또 국민 삼백 명이 감사 청구까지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검토 중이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또 그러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이택수의 여론에서 이 사대강 재감사와 관련된 여론을 조사한 걸 지금 이택수 대표가 갖고 오고 계시거든요. 요 조사 결과도 한번 참고했으면 좋겠네요. 권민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미 문재인 대통령은 오 년간 국정 운영에 커다란 밑그림을 그릴 국정기획자문위원회 내에 국민의 정책 제안과 참여를 보장하기 위한 국민참여기구로 국민인수위원회 구성을 지시한 바 있습니다. 국민인수위원회는 국민 모두가 인수위원이 된다는 그런 개념으로 국민 누구나 새 정부의 정책을 제안하는 그런 위원회이기도 합니다. 일반 국민들로 구성된 국민인수위원, 국민대변인 이 인으로 구성된 소통위원, 또 어, 사회혁신 수석이 담당하는 간사위원과 지원기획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어, 각 부처의 공무원과 민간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합니다. 그중에 소통위원은 국민의 대변인으로서 국민들의 현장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소통하면서 국정 방향에 반영, 반영될 수 있도록 가교 역할을 하는 분인데요. 서천석 마음연구소 소장은 소아청소년 정신의학과 전문의로 방송과 저서를 통해서 대중들과 폭넓게 소통하며 부모와 청소년의 심리상담에 힘써 오셨습니다. 작년 한 해 갈등과 상처를 겪었던 우리 사회를 대화로 치유하는 과정에 함께하는 데 적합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홍서윤 아나운서는 장애인이라는 선입견을 극복하고 케이비에스의 첫 번째 여성 장애인 앵커로 활동했던 분이기도 합니다. 소수자와 약자를 따뜻하게 대변해 주실 분이라고 봤습니다. 국민인수위원회는 적극적인 국민 목소리를 듣는 경청, 또 쌍방향 소통, 생각의 공유라는 세 가지 기조로 운영하게 될 것입니다. 관련 프로그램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우선 온라인이 있습니다. 국민인수위원회 첫 번째는 국민들이 국정 방향에 의견을 제안할 수 있는 온라인 참여 광장인 광화문 일 번가를 오픈합니다. 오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운영하게 되고요. 일 차 홍보 페이지가 이십사일 날 오픈했습니다. 이 차의 정책 제안 접수는 이십육일 금요일 날 오픈하게 됩니다. 광화문 일 번가는 온라인상에 광화문 광장을 구현하겠다는 그런 컨셉인데요. 어, 광화문 광장은 정권교체의 주역이었던 국민들이 함께 촛불을 들었던 직접 민주주의의 상징 같은 장소입니다. 아, 이를 온라인상에 구현하여 대통령과 국민이 소통하고, 어, 참여하는 민주주의 플랫폼으로, 어, 준비해 나갈 생각입니다.
오프라인도 열리는데요. 광화문 일 번가란 이름으로 오프라인 열린 광장이 운영됩니다. 광화문 일 번가는 광화문 세종로 한글공원에서 내일 이십오일부터 시작돼서 오십여일간 운영되고요. 칠월 십이일까지 운영됩니다. 이 공간을 통해서 국민의 생각을 직접 경청하고 토론하는 국민축제장이 열릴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민마이크, 열린포럼, 대통령의 서재 등 같은 직접 기획된 프로그램이 열릴 뿐만 아니라 국민들 누구나 이 공간에서 자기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내일 오후 두 시부터 정책 및 의견 접수를 받게 되는데요. 현장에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실 때 대통령과 함께 읽고 싶은 책을 가져오셔서 대통령의 서재를 함께 꾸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전국 각지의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서 오월 이십구일부터는 지방자치단체와 긴밀하게 협력해서 전국 단위의 정책 제안 접수 창구를 운영할 것이고요. 지방자치단체를 통해서 접수된 내용들도 정책 수립에 반영되도록 할 것입니다. 어, 국민인수위원회는 총 백 일간 운영되는데요. 출범 후에 오십 일간은 이렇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어, 이후에 오십 일 동안은 이렇게 모아진 생각들을 잘 정리하고 검토하는 그런 시간이 될 거고요. 마지막에 어, 이렇게 모아진 생각들을 저희가 피드백한다는 생각으로 어, 새 정부가 정권 교체가 시민혁명을 통해 완수된 가업인 만큼 이렇게 정권 인수 과정에서 초대된 국민들과 함께 나눈 생각과 제안을 국정에 반영하겠다는 어, 의지로 어, 대통령과의 대화를 마지막에 어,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민인수위원회의 최종 보고대회가 될 것입니다. 국민인수위원회에서 하는 일들 하나하나가 국민이 바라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밑바탕이 될 것이라고 믿고요. 정권 인수 과정에 국민을 초대하는 새로운 시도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 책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음, 한 구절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숲은 제 아무리 허약한 구성원도 함부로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는다. 만일 그럴 경우 숲에 뻥뻥 구멍이 뚫릴 것이고 어스름한 빛과 높은 습도를 갖춘 예민한 숲의 기후가 그 구멍 탓에 순식간에 엉망이 되고 말 것이다. 어, 라는 구절입니다. 어, 우리는 그 뭐 어떤 약육강식 또 자연의 법칙은 강자는 살아남고 약자는 도태되는 그런 진화의 이야기들 참 많이 하는데 이 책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어, 자연이야말로 음, 키가 큰 녀석, 작은 녀석, 번식을 잘하는 녀석, 그렇지 않은 녀석, 이 모든 나무들이 함께 공존을 해야 이 숲이 더 건강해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통령께 제안드리고자 했던 것은 어, 이 많은 국민들 서로 색깔도 다르고 또 지향하는 바도 다르겠지만 그런 것들을 함께 어우를 수 있는, 그래서 건강한 대한민국을 이끌어 주십사 하는 마음에서 이 책을 골라왔습니다.
어, 이제 저도 그렇고 모든 분들께서 잠시 후에 대통령의 서재에 꽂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지나가시면서 보시고 여러분들도 읽던 책, 좋은 책 있으시면 추천해 주시고 꽂아놔 주시면은 함께 어, 보고 또 소통할 수 있는 장이 마련될 것 같습니다.
곳이 어, 촛불이 어, 꽤 오랫동안 지난해부터 해서 있었던 바로 그 공간이고, 이 공간은 어, 국민들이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있게 만들었던 그런 상징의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 자리에 어, 광화문 일번가가 들어선 것은 이전에 이 정부가 들어서기 전에도 국민들이 만들어 주셨지만 이 정부는 어, 끝날 때까지 국민들이 함께 만들어 주십사 하는 의미로 어, 이 공간이 열렸고요. 국민인수회라는 이름도 그런 의미에서 이 정권조차도 이 정부조차도 어, 국민이 함께 인수하는 것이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생각과 더 많은 제안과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어, 앞으로 어, 문재인 정부가 어, 그 나라를 운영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고, 그 힘으로 또 나라가 잘 운영될 거라고 믿기 때문에 이렇게 어, 이 자리에 다들 함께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 점에서 제가 저, 어, 아마 어쩌면 읽으셨을 거예요. 이 신영복 선생님의 처음처럼이라는 책인데요. 네, 아마 읽으셨을 거고요. 근데 아, 이 안에 보면 함께 맞는 비라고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아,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것은 비를, 비를 맞는 사람을 돕는다는 것은 우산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맞는 것이다라는 아, 이야기가 있는데, 저희가 국민들과 문재인 대통령이 함께 한다고 하는 것은 국민들이 생각하는 기쁨과 아, 희망, 슬픔과 아, 이, 이 기대 이런 것들 모든 가정에 대통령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아, 이 책을 골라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함께 만드는 그런 대한민국 어, 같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권자인 우리 국민이 만들어가는 어, 참여와 소통의 마당 광화문 일번가 개소를 어, 주인이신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광화문 일번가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 이 자리에 함께하신 많은 국민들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느냐, 여기에 그 답이 성, 성패의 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책은 미래의 속도라는 책인데요.
다양한 시선과 생각 그리고 목소리가 정책에 잘 반영될 수 있도록 제가 큰 가교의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국민 여러분들 함께 안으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제안이 정부 정책에
저를 한번 불러주지도 않고 이렇게 그냥 해법 좀 끝, 끝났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동물권이 헌법에 명시가 되어 있지 않은데요. 그래서 동물들이 어, 물건과 똑같이 취급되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헌법에도 똑같이 동물권을 명시해달라 하는 그런 제안을 하러 왔습니다.
인수위 보겠습니다.
아, 어제 전 정권에서 못 봤던 국민인수위라는 게 출범을 했어요.
네, 오십 일간 국민들에게 온오프라인으로 정책 제안을 받는다고 하죠.
예.
국민들의 국정 참여 모습은 일단 보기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흐름과 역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요?
바로 감사원입니다.
감사원이요?
대통령이 사대강 감사라고 했고요. 또 국민 삼백 명이 감사 청구까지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검토 중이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또 그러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이택수의 여론에서 이 사대강 재감사와 관련된 여론을
국민인수위원회는 적극적인 국민 목소리를 듣는 경청, 또 쌍방향 소통, 생각의 공유라는 세 가지 기조로 운영하게 될 것입니다. 관련 프로그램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우선 온라인이 있습니다. 국민인수위원회 첫 번째는 국민들이 국정 방향에 의견을 제안할 수 있는 온라인 참여 광장인 광화문 일 번가를 오픈합니다. 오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운영하게 되고요. 일 차 홍보 페이지가 청소년 정신의학과 전문의로 방송과 저서를 통해서 대중들과 폭넓게 소통하며 부모와 청소년의 심리 상담에 힘써 오셨습니다. 작년 한 해 갈등과 상처를 겪었던 우리 사회를 대화로 치유하는 과정에 함께하는 데 적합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홍소윤 아나운서는 장애인이라는 선입견을 극복하고 케이비에스의 첫 번째 여성 장애인 앵커로 활동했던 분이기도 합니다. 소수자와 약자를 따뜻하게 대변해 주실 분이라고 봤습니다.
조사한 걸 지금 이택수 대표가 갖고 오고 계시거든요. 요 조사 결과도 한번 참고했으면 좋겠네요. 권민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이미 문재인 대통령은 오 년간 국정 운영에 커다란 밑그림을 그릴 국정기획자문위원회 내에 국민의 정책 제안과 참여를 보장하기 위한 국민참여기구로 국민인수위원회 구성을 지시한 바 있습니다. 국민인수위원회는 국민 모두가 인수위원이 된다는 그런 개념으로 국민 누구나 새 정부의 정책을 제안하는 그런 위원회이기도 합니다. 일반 국민들로 구성된 국민인수위원, 국민대변인 이인으로 구성된 소통위원, 또 사회혁신 수석이 담당하는 간사위원과 지원기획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부처의 공무원과 민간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합니다.
그중에 소통위원은 국민의 대변인으로서 국민들의 현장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소통하면서 국정 방향에 반영, 반영될 수 있도록 가교 역할을 하는 분인데요. 서천석 마음연구소 소장은 소아